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윤석열이 오늘 출근길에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이상민 행안부 장관의 강경기조가 본인이 말한 필요한 조치라고 보느냐라고 묻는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국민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치안을 담당하는 서장들의 집단 행동에 대해 깊은 우려를 가지고 있다. 이 장관의 표현은 아마 그러한 국민들의 우려를 반영한 것 아닌가 생각을 한다. 국방과 치안은 국가의 기본 사무이고 최종적 지휘 감독자는 대통령이다. 정부가 헌법과 법에 따라 추진하는 정책과 조직 개편안에 대해서 집단적으로 반발하는 것이 중대한 국가의 기강문란이 될 수 있다. 오늘 경찰국 설치안이 국무회의 심의를 거칠 텐데 이제 다양한 의견이 존재할 수 있지만 국가의 기본적인 질서나 기강이 흔들려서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네. 윤석열의 발언 속에서도 나타나지만 법에 따라 국회에서 의결을 거쳐 검찰개혁을 한다고 했을 때 윤석열은 뭐라고 했으며 검찰 집단은 어떤 행동을 했는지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 검찰이 하는 건 적법한 행동이고 경찰이 하면 국기문란이 된다는 윤석열의 인식과 이상민의 인식입니다. 국민들 눈에는 경찰이 국기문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윤석열과 그 따까리들이 국기문란을 일으킨다고 보는 시각이 더 지배적입니다. 결국 오늘 한덕수 총리를 주재로 한 국무회의에서 경찰국 신설안이 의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달 2일 공포와 동시에 경찰국 설치가 시행이 되면서 경찰 장악을 위한 시도가 본격적으로 가동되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 대다수가 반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듯 무리수를 두는 윤석열의 행태에 정말 분노를 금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 민주당은 용산집무실 앞에서 경찰국 설치를 반대하는 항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홍근 원내대표는 경찰이 하나위 쿠데타 같은 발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야말로 행정 쿠데타 같은 발상을 보여주고 있다라면서 정부가 입법 예고 기간을 4일만 갖는 등 전광석화처럼 군사작전 치르듯 경찰국 신설을 서두르고 있다. 대체 무엇이 두렵냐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특히 윤석열이 오늘 경찰의 집단 반발에 대해서 국가의 기강문란이라고 했는데 진정 국기문란을 일으킨 사람이 누구냐라고 윤석열을 직격하면서 국기문란이라는 표현이 입에 붙었다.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안정적으로 했으면 이런 상황이 왔겠냐. 본인들이 모든 것을 결정하겠다는 오만과 독선을 부리고 있다. 국민들은 이런 법률적 절차적 하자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대통령은 이런 국정 혼란을 일으킨 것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해라. 대통령이 결자 해지를 하고서 국민의 민생을 살피는 일에 집중해달라. 또한 경찰서장 회의 참석자들에 대한 징계 조치를 취하는 것은 과도하다. 검찰은 되고 경찰은 안 된다는 것은 무슨 논리냐.
징계 조치 철회해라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정확한 표현이죠. 국기문란은 윤석열 정부가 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이 자리에서 서영교 의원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지지율 하락 이유가 뭐냐? 무능하고 무모하고 정치 보복에 혈안이 됐기 때문이다. 검찰을 장악해서 검찰공화국을 만들더니 이제는 경찰을 장악해서 경찰 국가를 만들어 국민을 경찰을 통해 통제하려고 한다. 이러니 국민들이 윤석열을 믿겠냐? 그리고 김대기 비서실장을 겨냥해서는 윤석열에게 딸랑딸랑만 해서 되겠느냐라고 직격을 했고, 밥투정이라고 말했었던 권성동을 향해서는 국회는 정상화하지 않고 대통령에게 딸랑거리고 윤핵관으로 인사에 개입한 정황이 오히려 배부른 밥투정이다라고 후려쳤습니다. 서영교 의원은 윤석열 주변에 온통 간신배가 차고 넘치니까 나라가 이 모양이다 라고 직격하는 것입니다. 자기 권력을 위해 밥그릇 싸움이나 하고 있고 더 견고한 권력을 주기 위해 전 국민과 대립하며 싸우는 윤석열 정부 아닙니까? 노동자와 싸우고 자영업자와 싸우고 경찰과 싸우는 대통령은 과거 군부 독재 시절에도 없었습니다. 후한무치한 자가 나온 것이죠. 본인 스스로가 명을 재촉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임은정 검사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최근 일어나고 있는 경찰의 집단 반발과 관련해서 행안부에서 이들에게 감찰에 착수했다는 소식에 과거 검찰이 했던 집단 반발을 두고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경찰국 설치 관련해서 반대 의견을 표시한 마스크 착용, 총경회의 등 관련 각종 회의 참석과 의견 발표에 대해 행안부 장관이 공무원에게 금지되는 집단행동 운운하고 급기야 총경회의 참석자들에 대한 감찰에 착수했다는 뉴스를 접했다. 행안부 장관의 발언을 처음 접하고 윤석열 정부에서 눈치 없는 행동인가? 검찰은 되지만 경찰은 안 된다는 이중잣대의 발로인가 궁금했다. 언론 역시 검사는 되고 경찰은 안 된다는 거냐라고 비꼬는 말들이 본물 터지듯 터졌다. 검찰에서의 검사회 개최, 성명 발표가 공무원에게 금지되는 집단 행동이 아니라 법령 개정안에 대한 폭넓은 의견 수렴과 하위 상단의 의사 표현이라면 경찰 역시 다를 바 없고, 그렇다면 경찰 역시도 검사들이 그러했듯 관련 회의 개최와 성명 발표를 서로 권장하고 복돋움이 마땅하다. 또한 법안에 대해서 공무원들이 회의하고 집단 반대 성명을 발표하는 것이 국가공무원법에서 금지하는 집단 행동이라면 경찰도 그러면 안 되지만 검찰 역시도 그러면 안 되는 것이다. 법질서와 공직기강 확립을 위해서는 특정 집단에 대한 특례나 예외를 허용해서는 안 된다.
경찰관들에 대한 감찰 착수 뉴스를 접하고 법률 해석과 적용의 통일성, 재발 방지 등을 위해 검찰 역시도 신속하게 감찰 착수해야 한다는 생각이 든다. 저는 경찰국 설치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생각 전혀 없다. 다만 공무원에게 금지되는 집단 행동에 대한 국가공무원법 해석과 적용에 있어서 모든 공무원이 동일하게 취급받기를 바랄 뿐이다. 해서 행안부의 감찰 착수 뉴스를 접하고 휴가 중인 어제 저녁 잠시 사무실에 나가 내부 감찰 제보 시스템을 통해서 이와 같이 대검 감찰부에 감찰을 요청했다. 회신이 오는 대로 널리 공유하겠다. 덧붙임, 대검 감찰부 회신이 늦어지고 경찰 감찰의 속도가 붙을 경우 검찰의 신속한 회신을 강제하는 방안도 궁리 중에 있다. 경찰의 전현직 고위 검사들을 국가공무원법 위반으로 고발하고 검사들이 회의 결과를 게시한 2% 서버에 대한 압수수색을 통해서 집단행동 증거를 확보해 줄 것을 요청하면 부산지검 고소장 등 위조 은폐 사건에서처럼 서울중앙지검은 집단행동은 아니어서 혐의 없음이 명백함을 이유로 압수수색 영장을 기각할 것 같다. 추후 고발 여부는 대검감찰부와 행안부의 조치를 지켜본 후 결론을 내도록 하겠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임은정 검사야말로 진정한 검사입니다. 법의 잣대를 네 편 내 편에 따라 또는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 지들 마음대로 기술을 부려가며 뻘짓을 하는 이 윤석열 정부에게는 똑같이 해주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에 민주당도 보여주기식 쇼 같은 거 말고 행동하십시오. 국회 문 안 열어도 그 책임 윤석열 정부에 있습니다. 국회가 정부를 견제하지 못하면 국민들이 누구를 믿을 수 있겠습니까? 임은정 검사처럼 좀 행동하는 민주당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가운데 한편 안철수가 최근 거론되고 있는 김경수 지사의 사면에 대해서 국정농단 주범에게 면죄부를 줘서는 안 된다며 반대하는 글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수십 수백억 사기치는 잡범은 사면해도 되고 억울하게 감옥살이하는 사람은 안 된다는 안철수 씨. 손가락 자를 날 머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